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 가족들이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어렸을 때 공부에 관심이 전혀 없고 하루 종일 놀기만 하는 학생이었습니다. 하지만 우리 어머니께서는 저를 걱정하시고 직장을 그만두셨습니다. 그날 그 후로 어머니께서는 집에서 저를 돌봐주시고 제 공부에 도와주시고 그리고 저에게 자주 격려해 주셨습니다. 어머니 덕분에 저는 공부를 더 잘하게 되고 결국 대학교에 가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우리 아버지께서는 일에 아주 바쁘시고 하지만 아버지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. 결과는 중요하지 않다. 좋은 결과를 이루기 위한 최선을 다하는 것은 더 중요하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. 저는 아버지의 말씀을 듣고 항상 최선을 다하고 더 좋은 자신을 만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 여동생은 너무 귀엽고 <clears throat> 자주 저를 기쁘게 주었습니다. 이런 가족들 덕분에 <clears throat> 저는 행복하게 자랐습니다. 그리고 더 훌륭한 자기를 만났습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